영화 인랑, 감독 김지운, 제작 루이스 픽처스, 이 한국 영화에서 본 적 없었던 독특하고 스타일리시한 비주얼로 호기심을 자극한다. 장르 반복 없이 장르 고유의 문법을 비틀어 자신만의 새로운 스타일과 재미를 담은 영화를 선보였던 김지운 감독, 그가 남북한이 통일 준비 5개 연계획을 선포한 후 반통일 테러단체가 등장한 혼돈의 2029년 경찰조직 특기대와 정보기관인 공안부를 중심으로 한 절대 권력기관 간의 숨막히는 대결 속 늑대로 불리는 인간병기 일랑의 활약을 그린 일랑으로 돌아온 다 코믹 잔혹극을 표방했던 첫 영화 조용한 가족은 코미디와 호러가 공존하는 독특한 가족 영화였고 반칙 왕, 은 링 위의 레슬러로 거듭나는 소심한 회사원을 주인공으로 해 스포츠 영화의 외피 속에 페이소스 짙은 코미디를 담았다. 소녀들의 슬프고 아름다운 공포, 장화. 홍련은 보이지 않는 존재에 대한 공포를 그리는 호러 장르의 전형을 깨며 아직까지도 한국 호러 최고 흥행작으로 남아있다. 한국 최초의 본격 느와르인 달콤한 인생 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등의 수많은 명대사로 기억되며 한국 느와르 영화의 전형을 제시했다. 드넓은 만주 벌판으로 상상력의 스케일을 넓힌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은 한국에서는 불가능할 것이라 여겨 졌던 웨스턴을 스타 앙상블 캐스트의 매력이 공존하고 충돌하는 가운데 스크린에 구현시켰다. 복수극의 끝을 보여 주며 전 세계 스릴러 마니아들을 열광시킨 악마를 보았다 와 일제강점기 실존했던 의열단과 일제경찰을 소재로 했음에도 모던 클래식 스파이물의 긴장감과 무드를 보여 줬던 밀정까지 김 감독의 영화는 늘 틀을 깨는 상력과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시도와 스타일, 새로운 캐릭터들을 보여줬다. 그렇기에 그가 인랑으로 보여 줄 세계관 또한 흥미를 자극한다. SF 애니메이션의 고 전인 원작 인랑 2 2차 대전 패전 후의 암울한 가상 위 과거를 다룬 것과 확연히 달리 혼돈의 근미래로 눈을 돌렸다. 그는 SF 장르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다루는 장르라고 정의하며 수많은 SF 영화들이 암울한 미래를 그려온 이유 또한 장르의 본질에서 찾았다. 인랑 위 근미래는 강대국들의 대립 한가운데 처한 남북한이 자존을 위해 통일을 전격 선포한 다는 가장 한국적인 설정에서 시작된다. 강대국들의 무역 봉쇄, 원유 수입 제한 등의 경제 제재로 민생이 불안해지 자, 반정부 테러단체가 활약하고 이에 맞선 경찰 조직인 특기대가 새로운 권력기관으로 등장한다. 이에 입지가 좁아질 것을 두려워한 정보기관인 공안부까지 맞물려 세 세력 사이 숨막히는 대결과 암투가 벌어지는 인랑 위 세계는 살아남기 위해서는 인간이 아닌 짐승이 되기를 강요하는 혼돈의 시대다. 곳곳에 테러가 벌어지고 권력 기관들끼리도 서로를 공격하는 극도의 불안 속에서 인랑 위 인물들은 누구도 믿을 수 없고 한치 앞의 생사 또 한 알 수 없는 불안한 삶을 이어간다. 한국적인 설정 속의 불안한 미래를 그리는 인랑 이 첨단 무기와 신기 술을 가진 디바이스가 등장하는 할리우드식의 통념을 따르는 SF가 아닌 김 감독 특유의 스타일이 가미된 새로운 SF로 강렬한 영화적 체험이 될 것임을 짐작할 수 있다. 권력기관 간의 숨막히는 대결 속에서 펼쳐질 션 또한 기대 포인트다. 티저 포스터에서 최정예 특기대 원 임중경 역의 강동원이 착용해 변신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던 강화복 액션과 카체이스, 총기 액션, 맨 몸 액션 등 인랑, 은늑대로 불린 인간병기 일랑에다 새롭고 강렬한 액션을 선보일 예정이다. 또한 믿었던 인물들 간의 배신과 암투 등 느와르 영화적인 코드와 함께 진짜 의도를 감춘 채 상대방을 교란하는 캐릭터들의 관계는 스파이 영화의 재미까지도 내포하고 있다. 인랑 은 오는 7월 말 개봉. YTN 스타 조현주 기자. jhjdhe@ytnplus.co.kr 사진 제공 능어 너브라더스 코리아.